형만한 아우 없고 스승보다 나은 제자 없다고. 말씀 제목. 우리는 흔히 형만한 아우 없고 스승보다 나은 제자가 없다고 들어왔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렇습니까? 성경을 보니까 이 원리가 깨진 경우가 많아요. 일단 다윗의 집안을 보겠습니다. 골리앗을 눕힌 사람이 누굽니까? 잘난 다윗의 형들이었나요? 다윗의 형들은 골리앗과 싸우려고 나서는 동생을 책망했습니다. 우리로 말하면 쌍욕을 퍼부어댔습니다. 사무엘상 17장 28절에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안다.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냐? 새번역으로 보면 다윗이 군인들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을 맏형 엘리압이 듣고 다윗에게 화를 내며 꾸짖었다. 너는 어쩌자고 여기까지 내려왔냐? 전라도에는 뒤에 뭐가 붙습니다. <laughs> 어쩌자고 여기까지 내려왔냐? 들판에 있는 몇 마리도 안 되는 양은 누구에게 떠맡겨 놓았느냐? 이 건방지고 고집센 녀석아, 이걸 전라도 버전 바꿔야 실감이 나. 내가 전쟁 구경을 하려고 내려온 것을 누가 모를 줄 아냐. 쌍욕을 퍼부어댔습니다. 심지어 사울 왕도 이길 수 없는 싸움이라면서 다윗을 말렸습니다. 사무엘상 17장 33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다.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다. 하지만 다윗은 골리앗 앞에 섰고 결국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이래도 형만한 아우가 없나요? 요셉의 형들은 또 어땠습니까? 요셉의 형들은 동생을 죽이려고 모함을 했던 자들입니다. 형도 아닙니다. 훗날 동생이 총리가 됐습니다. 형들이 이때라도 정중하게 사과를 하고 야, 형답게 행동을 해야 되는데 빌빌대는 모습을 보이네요. 창세기 50장 17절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다. 그 형들이 또 친히 와서 요셉 앞에 엎드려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다.
요셉이 말합니다. 창세기 50장 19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세요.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겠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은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내가 형님들과 형님들의 자녀를 책임지고 기르겠습니다. 누가 더 형 같습니까? 다윗과 사울이 싸울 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다윗하고 사울하고 감히 비할 수 있나요? 그런데 사울은 어른 같지 못합니다. 이래도 스승만한 제자가 없나요? 엘리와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엘리가 98세에 죽습니다. 사무엘상 4장 15절, 그때 엘리의 나이가 98세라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했다. 40년 쓰임받았다 그랬죠? 사무엘상 4장 18절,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에 엘리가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었으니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40년이다. 58세에 사사가 되었다는 소리입니다. 그때 사무엘은 어린아이가 아니었습니까? 젖된 아기가 아니었냐고요. 하지만 훗날 엘리 집안의, 엘리 제사장의 집안의 멸망을 예언하는 자리에 사무엘이 섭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당연히 스승이 앞서고 제자가 뒤따라야 하는데 뒤집어져요. 성경은 노인을 공경하라고 합니다. 이유는 하나지요. 노인에게 있는 지혜 때문입니다. 노인에게는 지혜가 있었어요. 특별히 구약시대에는 말씀 전수의 통로였습니다. 구전으로 전달이 되었기 때문에 어른을 통해서만 하나님에 관하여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이 시대는 어떻습니까? 말씀의 정보를 어른들보다 우리 아이들이 더 많이 알고 있지 않나요? 우리 어른들 챗GPT 사용할 줄 아십니까? 우리 아이들은 이미 다양한 정보 통로를 통해서 말씀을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 특히 광주청사교회는 실감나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말씀 암송, 찬송가 가사 암송 줄줄 깨고 있습니다. 이번 찬양대 준비 때에도 유아스쿨 아이들이 부모님을 가르친 경우도 많아. 아버지 똑바로 하세요. 아빠 왜 틀려요? 우리 교회 실감납니다. 예배 중에 졸면 유아스쿨 친구들이 바로 아버지한테 야 책망할 겁니다. 어른들은 노래 가사를 몰라도 애들은 다 꿰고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교사가 교사답지 않고 어른이 어른답지 않을 때 하나님은 그 순서를 뒤집어 버리더라고요. 형 대접받고 싶으면 내가 형이야 라고 소리만 치지 말고 아멘할 준비하세요. 형다워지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적으로 제가 아무리 5대 신앙을 가르쳐요. 5대 신앙 마지막 내용이 목사를 존중해달라. 아무리 제가 목사를 존중해달라고 아무리 소리를 쳐도 목사가 목사답지 못하면 교회는 어떤 장로님에 의해서 어떤 집사님에 의해서 뒤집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 스승, 형, 어른에게 필요한 것이 영적인 능력입니다. 영적인 파워입니다. 영적 통찰력입니다. 가려진 것을 보는 실력이 있어야 돼요. 어른은 선동을 당하면 안 돼. 애들은 사탕 하나 주면 왔다 갔다 하고 요동치지만 어른은 사탕 하나에 요동치면 안 되잖아요. 요즘에는 세상에서 직관지식, 통찰력을 더 많이 얘기합니다. 통찰력을 가져야 된다. 리더가 되려면 통찰력이 있어야 된다. 애들은 눈에 보이는 현상만 바라봅니다. 이게 좋다고 합니다. 어른들은 안 된다고 합니다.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보기 때문입니다. 통찰력을 가져야 된다. 어떻게 다윗은 형들이 보지 못한 부분을 보았나요? 형들은 단순한 복수 사건으로 보았지만 요셉은 하나님의 통치 사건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건으로 보았잖아요. 어떻게 요셉은 형들을 넘어설 수가 있었나요? 세상은 통찰력은, 내공은 인생 경륜, 경험에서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습니까? 제가 물어볼게요. 나이 든 사람이 다 세상을 통찰하던가요? 목사님들이 은퇴할 때 끝까지 멋있던가요? 나이가 드셨잖아요, 목사님이. 그러면 통찰을 해서 진짜 끝까지 멋져야 되는데 은퇴할 때 좀 이상해져 버려, 목사님들이. 여러분의 부모님은 어때요? 나이가 드셔가면서 더 멋져지던가요? 아니면 어린아이처럼 약해지던가요? 통찰을 세상은, 내공은 세상 사람들이 말하기에 경륜에서 온대요. 나이를 무시할 수 없대요. 그래서 형만한 아우가 없대요. 스승만한 제자가 없대요. 근데 정말 우리 어른들이 끝까지 멋지더냐고요.
교회 안에서 장로님, 권사님, 직분자들, 양육사들 나이가 들어가면서 장로, 권사 경험이 많아지면서 교회 유익을 끼치는 일꾼으로 세워지던가요? 그렇지 않을 때가 훨씬 더 많아요. 이상하게 장로님 되기 전에는 참 그분이 멋졌는데 장로님이 된 뒤에 교회 걸림돌이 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아니, 주일학생도 보고 있는 걸 장로님만 못 봐. 다른 사람은 다 알고 있는데 그 집만 몰라. 그런데 교회에서 어른이라고 계속 큰소리쳐. 통찰력은 경험이나 학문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경험과 학문에서 나온다면 나이 들어가면서 다 존경받는 어른이 돼야 돼요. 그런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진정한 통찰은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위로부터 받는 능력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진짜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진짜 환영해. 이 말씀만 가슴에 새겨가도 대박인 줄로 믿습니다. 오후에 찬양대 생각하느라고 지금 아멘을 잘 못하시네. 예배를 잘 드려야 1등합니다. 어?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laughs> 찬양대 잠깐 또 언급하면 참 재밌는 게요, 1등한 팀은 심사위원들한테 1등 평가만 받고 끝나. 나중에 계속 쓰임받는 팀은 1등 안 한 팀이야. 상급은 엉뚱한 팀이 받아가고 세대통합 목회할 때 쓰임받은 팀은 다른 팀이야. 그래서 불만이 많아. 있니? 에? <laughs> 상급은 지들이 받아가고 이 일은 우리가 하고. 그러니까 제가 무슨 얘기 하고 싶냐면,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떻게 그 팀이 1등 했냐. 성령 역사해야 되더라고요. 심사위원들의 눈을 가리고 심장을 뛰게 하고 높은 점수를 줬는데 지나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요. 오늘도 예배를 잘 드리시기 바랍니다. <laughs> 참, 이 통찰이 하나님 주신 선물이에요. 내공이 있다. 내공이 있다. 97절을 보니까요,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하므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낫고, 100절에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왜 스승이 제자만 또 못한 사람이 되는지 아시겠죠? 왜 노인이 자꾸 천덕꾸러기 되는지 아시겠죠? 노인 냄새가 나서 그런 게 아니에요. 명철의 차이입니다. 명철의 차이. 명철함이 나으니라. 명철, 이 명철함이 중요해. 끝까지 여기 있는 목사가 명철함만 있지 아니하면 존경받는 목사가 되는 거예요. 명철함이 나으니라. 그럼 왜 명철함을 잃어버리는가? 말씀 대신에 경험을 붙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대신에 자신의 이력을 자랑합니다. 인맥을 자랑합니다. 힘을 더 의지합니다. 다윗이 끝까지 원수의 손에 놀아나지 않고 파멸에 이르지 아니한 것은 원수의 지혜보다 탁월했기 때문입니다. 98절입니다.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합니다. 원수 마귀가 반복적으로 하는 일이 뭐예요? 덫을 놓고 함정 파는 일입니다. 불법 다단계 얼마나 머리가 좋은지 몰라. 보이스 피싱 얼마나 머리가 좋은지. 이야, 진짜 핸드폰 잘 못하는 사람은 돈을 빼가버린다니까요. 탁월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넘어가지 않을 방법이 있어요. 말씀을 통하여 성령 충만받고 통찰의 능력을 가지면 그 함정과 덫이 다 보입니다. 아멘 하신 분 먼저 보이시기 바래요. 안 하신 분은 나중에 보이실래요? 이 통찰의 능력이 생겨야 돼요. 사기꾼이 뭐라고 말하는데 보여버려 다. <laughs> 놀고 있네. <laughs> 말하지 않고 있을 뿐이야. 하나님이 만지실 것이니까. 젊은 목사가 어떻게 나이 드신 장로님들을 다스린대요. 어떤 분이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은 카리스마스가 넘쳐가지고 크리스마스 같은 소리하고 계시네. 아니, 카리스마스가 넘쳐도 개척이나 해야 통하지. 청빙받아 온 교회가 뭔 카리스마스가 통해. 우리 유성동 장로님이 얼마나 성질이 좋으신데, 이야, 가만히 계시니까 만만하게 보지만은 장난 아닙니다. 명철함이 탁월할 때 목사님, 목사님 말씀이 옳아요. 목사님 뜻이 옳은 것 같습니다 하는 거지. 둘이 한번 밥 사 먹고 도와주세요. 이번만 도와드릴게요. 뭐 둘이 사업합니까?
명철함을 가져야지요. 장로님들보다 명철함을 가져야 목회적으로 다스림이 가능하지요. 어떻게 늙은 목사가 됐어요? 늙은 목사인데 어떻게 청년들에게, 젊은 학생들에게 존경받을 수가 있을까요? 보통 늙은이는 뒷방 노인네가 되기 쉬운데 늙어도 인기 있는 분이 있다고요. 명철함을 잃어버리지 않는 어른인 줄로 믿습니다. 명철함을 가지면 돼. 통찰, 통찰. 시대를 바라보고 내면을 바라보고 그 마음 심령 깊은 곳을 바라보고 통찰하면 나이 들어도 존경받는 어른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많은 스승들이, 많은 노인들이, 많은 어른들이 힘으로 다스리려고 그래요. 내가 무슨 대학 졸업했습니다. 내가 유학파입니다. 내가 나이가 몇 살인 줄 압니까? 그래서 항상 어른들은 불리하면 너 나이 몇 살이야 이 새끼야. 너 기수가 뭐여? 그런 거 따지지 않아도 그냥 존경이 되는 목사님이 계셔. 너 교인 몇 명 모여? 그런 건 말 안 해도 그냥 존중이 되는 장로님이 계셔. 어떤 장로님들은 어떤 모임에 나와가지고 명함을 주면서 내가 이런 사람이 막 드러내려고 하는데 그런 거 안 해도 대표기도 한 번만 해도 입구에서 악수만 해도 그냥 그 깊이가 드러나는 분이 계신단 말이에요. 인기가 있어, 인기가. 왜 젊은 국회의원들이 그렇게 쌍스러운 말을 쓰고 격한 표현을 쓰냐 물어봤더니 얼굴 예쁘게 생겼는데 왜 그렇게 막 격한 표현을 쓰냐? 그래야 TV에 나오기 때문이라네. 존재감을 드러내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어른이 되어서 불리하면 나이 몇 살이요? 나이도 어린 것이 또 젊은이가 이래. 먹을 만큼 먹었어. 유치해 죽겠어. 어린 놈의 자식이. 야, 나이가 몇 살이냐? 너 대학 어디 나왔냐? 너 누구 아냐? 너 몇 기냐? 너 고향이 어디냐? 너 누구 아냐? 누구 동생 아니냐? 너 동생이구만. 이렇게 자신의 이름을 남기고 자존심을 지키는데 모든 에너지를 쏟아버립니다. 욕심에 묻히니까 제자도 보는 걸 스승이 못 보더라고요. 저는 오늘 교사로 세움받은 우리 모두가, 교사는 특별히 주일학교 교사만 교사가 아니라 예수 믿는 우리 모두는 열방을 향하여 가르쳐 지키게 하는 영적인 교사입니다.
특별히 교회에서 가르치는 자리에 선 목사, 장로, 지도자, 양육사들 결단을 촉구하고 싶어요. 주의 법을 사랑하고 주의 증거들을 항상 읊조리시기를 바랍니다. 주의 법을 사랑하고 설교 시간에 졸지 말고 말씀을 똑바로 듣고 기록하고 이 말씀 붙잡고 기도하고 항상 읊조리자. 요즘에는 유튜브라고 하는 특별한 선물들이 있어서 일주일 동안 내내 말씀을 또 듣고 또 듣고 할 수 있습니다. 주의 법을 사랑할 때, 주의 증거들을 읊조릴 때 통찰할 수 있고 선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 샬롬스쿨 친구들이 세계적인 리더로 급부상하는 것은 통찰의 훈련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부디 우리 교회 직분자들이 개혁의 대상이 되지 말고 끝까지 존경받는 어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오늘 또 우리를 향하여 다윗에게 했던 그 말을 그대로 들려줍니다. 너는 어려서 싸울 수 없다. 백목사야, 너는 목회 경험이 없어서 목회 잘 못할 거야. 지금은 움직일 때가 아니야. 할 수 없으니 지금은 때가 아니니 가만히 있어. 다윗에게 했던 말을 그대로 들려줍니다. 어른들이요, 어른답지 못하단 게 뭐예요? 애들이 움직이려고 할 때, 애들이 헌신하고자 할 때 너는 가만히 있어. 네가 무슨 돈이 있냐? 네가 무슨 능력이 있냐? 너는 가만히 있어. 할 수 없으니, 나이가 어리니 너는 가만히 있어라. 이때 필요한 게 뭐냐? 읊조림, 묵상입니다. 주의 법을 묵상하고 읊조렸다 그랬잖아요. 사무엘상 17장 너는 할 수 없어 할 때 다윗이 34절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 양을 지킬 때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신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은 블레셋 사람이겠습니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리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사람들의 말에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예요? 묵상의 삶이에요. 읊조림의 삶이에요. 말씀을 읊조리는 거예요. 사람들의 말을 읊조려버리면 저 목회 못하겠더라고요. 주변 사람들이 너무 빨리 가지 말래. 적당히 하래. 그만하래. 쉬엄쉬엄 하래. 항상 나보고 하는 말이 건강 유의하래. 사람 믿지 말래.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나요? 감동이 오는데 어떻게 안 갈 수 있나요? 잘못 왔습니다, 하나님. 뒤로 가세요. 저쪽 큰 교회로 가세요. 다리 너머 교회로 가세요. 이래요? 안 들어보라 음성을. 그분이 하라고 하는데 어떻게? CTS에서 오라고 하는데 날짜가 비었는데 못 가요. 그래요? 교회 부흥해달라는데 날짜가 비었는데 못 가요. 해요? 어떻게? 나 먹으려고 준비해 놨는데 가난한 사람 줘라 하는데 못해요. 그리고 빨리 먹어버려요? 페페페 뱉어버려요 그냥? 우리가 남 주라 그러면 침 뱉어버리잖아. 페페페 이렇게 해버려요? 아들 주려고 해놨는데 가난한 사람 주래. 페페페 이건 내 아들 겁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됩니까? 밤새도록 모가지 졸라 성령님이. 아야 먹으니까 좋냐, 배부르냐, 네 새끼만 잘 키우면 좋겠냐, 네가 목사냐. 막 나중에 더러워서 바칩니다. 페페페. 그럴 때가 많잖아. 사람들의 말을 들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우리 교회 연약하대. 백목사 너 어리잖아. 젊잖아. 경험 없잖아. 그런데 말씀을 읊조렸어요. 말씀을 묵상해요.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기도해요. 저는 새벽이 좋아요. 새벽마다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읊조리면, 야, 이 다윗이 사자와 곰을 때려눕힌 것처럼 청사교에 함께했던 성령님의 역사가 쫙 펼쳐지면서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사람들의 결박을 끊어버릴 수가 있었습니다. 통찰하지 못하니까 축복하는 스승이 아니라 저주하는 스승이 되는 거예요. 통찰을 했다면, 백목사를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다면 선배들이 윤영아 백목사야, 너는 위대한 종이 될 거야. 내가 너를 축복할게. 통찰했다면 우리 샬롬스쿨 친구들, 야, 너는 위대한 인물이 될 거야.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이것 먹고 위대한 병원장이 되거라. 그리고 평생 무료 진료권 주라.
그런 간증이 있잖아요. 의대생 가난한 친구한테 책가발하고 줬더니 의사가 돼가지고 잊지 못하고 평생 무료 진료권. 의사한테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가난한 신학생한테 통찰하면서 목사님은 세계적인 종이 될 겁니다. 그리고 섬겨주었던 사람들, 여러분에게 통찰의 능력이 있어서 담임 목사 같지도 않았던 저를 담임 목사로 세우고 축복했더니 우리 교회가 망하지 않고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선생님들이요, 아이들보다 더 많이 기도하세요. 나이로 내가 선생이야 큰 소리 친다고 통제되는 거 아니에요. 목회가 그렇게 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설교하면 여러분은 이미 검색 들어가는 시대야. 어떤 챗GPT 가지고 목회하는 게 아니다고요. 주의 뜻을 읊조려야 돼. 묵상해야 돼. 그래서 그 아이들의 마음에 감동을 줄 수 있어야 돼. 세상은 그 아이 보고 바보라고 말하지만 우리 기독교사들은 너는 세상의 위대한 지도자가 될 거야. 그래서 저는 새벽 기도하는 교사를 기독교사라고 치는 거예요. 샬롬 교사가 위대한 것은 새벽 기도하는 교사이기 때문에. 유아스쿨 선생님들, 우리 교회 제일 많이 기도하는 선생님들이 두두두두두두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오로로로로로로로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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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응? 기도 좀 하는 사람들은 네 가지로 나눠져. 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쉬쉬쉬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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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또 뭐였어 하나? 응? 두두두두두 호이 호이 쉬쉬. 하여튼 그 네 가지 해가지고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오늘 또 가슴에 꽃을 달아줄 때, 꽃다발을 건넬 때 부끄럽지 않을 교사가 돼야 돼. 장로님도 알고 있는 것을 목사만 모르고, 장로님은 꿈을 꾸고 환상을 보는데 목사만 모르고 일하는 장로님을 저지하는 교회가 아니라, 어떤 교회는 헌금하려고 할 때 눈치 보느라고 헌금을 못한대요. 통찰하지 못하니까. 뒷방 노인네가 되지 맙시다. 아이들에게 밀리지 맙시다. 불리하면 이놈의 새끼 아버지한테 맨날 이렇게 아버지 권유 누르지 마. 존경받을 만한 아버지가 돼야 돼요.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읊조리고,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라. 명철함이 모든 스승보다 나으니라. 명철함이 원수보다 나으니라. 통찰은 경험이나 학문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통찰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엎드리고 묵상해서 아멘할 준비하세요. 존경받는 스승으로 삽시다. 스승을 넘어서는 제자가 됩시다. 원수를 넘어서는 제자가 되고 제자를 축복할 만한 스승이 됩시다.
형만한 아우 없고 스승만한 스승보다 나은 제자가 없다고? 아니, 있어. 우리 교회는 스승은 스승답고 제자는 제자다운 멋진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